예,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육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마루턱을 조금 지나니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안장지운 두 나귀에 떡 이백 개와 건포도 백 송이와 여름과일 백 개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것을 가져왔느냐 하니 시바가 이르되 나귀는 왕의 가족들이 타게 하고 떡과 과일은 청년들이 먹게 하고 포도주는 들에서 피곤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려 함이니이다. 왕이 이르되 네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시바에게 이르되 므비보셋에게 있는 것이 다 네 것이니라 하니라. 시바가 이르되 내가 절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내가 왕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니라. 다윗 왕이 바후림에 이르매 거기서 사울의 친족 한 사람이 나오니 게라의 아들이요 이름은 시므이라. 그가 나오면서 계속하여 저주하고 또 다윗과 다윗 왕의 모든 신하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니 그때 모든 백성과 용사들은 다 왕의 좌우에 있었더라. 시므이가 저주하는 가운데 이와 같이 말하니라. 피를 흘린 자여, 사악한 자여, 가거라, 가거라. 사울의 족속의 모든 피를 여호와께서 네게로 돌리셨도다. 그를 이어서 네가 왕이 되었으나 여호와께서 나라를 네 아들 압살롬의 손에 넘기셨도다. 보라, 너는 피를 흘린 자이므로 화를 자초하였느니라 하는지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왕께 여짜오되 이 죽은 개가 어찌 내 주 왕을 저주하리이까? 청하건대 내가 건너가서 그의 머리를 베게 하소서 하니 왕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그가 저주하는 것은 여호와께서 그에게 다윗을 저주하라 하심이니 네가 어찌 그리하였느냐 할 자가 누구겠느냐 하고 또 다윗이 아비새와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내 몸에서 난 아들도 내 생명을 해하려 하거든 하물며 이 베냐민 사람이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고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이 길을 갈 때에 시므이는 산 비탈로 따라가면서 저주하고 그를 향하여 돌을 던지며 먼지를 날리더라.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피곤하여 한 곳에 이르러 거기서 쉬니라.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아갈 때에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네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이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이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이다 하니라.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하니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때로는 성경을 읽다가 끝에 가서 아멘 해야 되는데 아멘 하기가 되게 <laughs> 힘든 구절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냥 저는 아멘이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오늘 말씀이 그런 것 같지요. 잘못 요 구절만 따서 읽으면, 이십삼 절만 따서 읽으면 아, 아히도벨이 그만큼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구나라고 생각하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쭉 읽어가고 있잖아요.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인지. 그래서 아, 이걸 아멘 해야 되나 고민이 잠깐 들었습니다. 제가 설교를 마치고 또 기도를 하게 되면 그 광고를 못 할 텐데 어제도 광고를 못 해가지고 무지무지 안타까운 일이 있었거든요. 에, 여러분을 위해서 간식을 준비를 해주셨는데 어, 그냥 기도로 들어갔어요. 제가 코가 막혔는지 냄새를 못 맡아가지고 그래서 간식을 많이 준비해 오셨는데 다 못 먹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남아있는 분들만 어, 배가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 <laughs> 먹고 갔습니다. 오늘도 또 준비를 해주셨는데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대하시고 또 하루, 하루 힘차게 살아가셨으면 좋겠고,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면 같이 <laughs> 드실 수 있습니다. 함께 섬겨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사무엘하 십육 장 말씀을 보면 어, 세 가지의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므비보셋을 섬기고 있었던, 므비보셋은 사울의 손자죠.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다윗이 정말 정말 사랑했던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그를 섬겨주고 있었던 시바가 이제 다윗에게 와서 다윗을 섬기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음, 시므이가 다윗을 저주하는 장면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후새가 이제 그 압살롬에게 가서 같은 편인 척하고 또 그 가운데서 아히도벨의 모략이 등장하는 장면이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므비보셋의 종 시바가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새벽기도 간식 준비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가지고 떡 이백 개, 건포도 백 송이, 여름과일 백 개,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싣고 다윗을 맞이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이지요. 그런데 다윗이 사울의 그 가족들이 다 죽임을 당한 것들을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다윗은 정말 진심으로 안타까워했습니다. 자신이 사울에게 당했던 어떠한 고난, 고통, 그것은 그것들은 내가 짊어져야 될 짐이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사울이 죽게 되고 요나단도 죽게 되고 다 그렇게 멸망했다라는 소식을 듣고 안타까워하면서 누구 한 사람 남은 사람이 있느냐 찾았던 것이 있죠. 그리고 나서 므비보셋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므비보셋을 데려오게 하고, 사무엘하 구 장에 보면 우리가 이미 읽고 묵상했었는데 다윗이 은총을 베풀어서 므비보셋을 잘 돌봐주고 꼭 다윗의 자신의 아들처럼 대해주고 자신의 식탁에서 먹게 하고, 그러한 가운데서 시바에게 그 므비보셋의 생존을 알렸던 이 시바에게 네가 이 므비보셋을 잘 돌봐주어라 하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시바에게 있는, 참 시바가 아마 재력도 있었던 사람 같아요. 그리고 아들, 딸들도 상당히 많았던 사람이고, 그런데 시바의 그 모든 가족들이 므비보셋의 종이 될 정도로 그렇게 시바가 므비보셋을 극진하게 섬겼고, 그 모든 것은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베풀었던 그런 은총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윗이 압살롬에게 반역을 당하고 도망하는 처지가 되자 시바가 이것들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혹시라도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려고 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와서 도망치고 있는 다윗을 이렇게 섬겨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시바에게 들었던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니까 삼 절에 내 주인의 아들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다윗이 물으니까 시바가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데 어느 순간 예루살렘으로 갔죠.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올 것을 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무엇이라 말했나 하면, 이스라엘 족속이 오늘 내 아버지의 나라, 음, 므비보셋이 말한 내 아버지는 누굽니까? 요나단, 그리고 사울. 그 아버지의 나라를 내게 돌리리라. 내가 사울 왕의 손자인데 이제 이제서야 진짜 내 나라가, 이 이스라엘이 내 나라가 되는 거다 라고 말했던 겁니다. 다윗이 쫓겨나자.
여러분, 다섯 살 때 이 모든 다리를 절게 되고 장애인이 되었던 므비보셋을 다윗이 얼마나 잘 섬겨주었고 사랑하고 아껴주었는데, 다윗이 반역을 당하고 쫓겨나게 되자 이제 때를 기다렸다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내 나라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은혜 갚을 줄 모르는 거죠. 자신이 입었던 은총 기억하지 못하는 거죠. 그리고 결국 그 반역의 일에서 내 나라다라고, 그렇게 하면 므비보셋이 뭐가 있어서 압살롬과 싸울 수나 있겠습니까? 그 자신의 처지, 자신의 현실을 전혀 모르는 채 이제 이렇게 어리석은 일을 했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다윗이 시바에게 므비보셋의 모든 것이 너의 것이다. 이미 므비보셋의 것이었, 므비보셋의 것이 시바의 것이었는데 사실은, 그리고 시바에게 한, 다윗이 은총을 베풀었던 것이었는데 그동안 므비보셋이 갖고 있던 거 다 너의 것이다 라고 하면서 므비보셋에서 떠나온 이 시바를 잘 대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찾기 전에 인간적으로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무엇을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가야 할지 가르쳐주는 교훈이 담겨있는 그런 이야기이죠. 은총을 입었다면 잊지 말아야 하겠지요. 기억해야 되겠지요. 누군가 나에게 은혜를 베풀고 나를 선대해 주었다면 내가 그에게 갚을 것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고 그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죠. 나에게 정말 의리 있게 나를 잘 대해준 사람에게 끝까지 변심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적인 욕심 앞세우고 현실을 보지 못하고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잘 깨닫고 지혜롭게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바 같은 사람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지요. 근데 이 시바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 바로 오 절부터 나타나는 시므이입니다. 시므이. 아, 이 사람은요, 기회주의자입니다. 어느 순간은 다윗의 편이 된 듯 하다가 어느 순간은 압살롬의 편이 되어서 다윗을 욕하고, 다윗을 욕하는 이 장면을 보면 아, 정말 그 제가 다윗이 아닌 것이 요 당시에 다행입니다. <laughs> 제가 요 당시에 다윗이었다면 이 아비새가 와가지고 저 뭐라고 그럽니까? 새벽부터 욕을 해야 되는데 여기 성경 말씀 있는 대로 읽겠습니다. 저 죽은 개가, 여기 억양이 중요합니다. 저 죽은 개가, 뭐 개자식 그런 것도 아니고 저 죽은 개가.
얼마나 그 더럽고 아주 비열하고 다윗에게 막 돌 던지고 먼지 날리고 다윗 쫓겨간다고 좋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막 욕을 하고, 아, 그런 상황을 벌이고 있는 이 시므이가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기회만 되면 내가 조금 더 강해졌다 생각하면 막 욕을 퍼붓고 자신이 갖고 있는 것 별로 되지도 않으면서 그것 가지고 폼 내려고 하고 그것 가지고 사람들 앞에서 막 드러내려고 하고, 아마 압살롬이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왕위의 자리에 올라갔다 생각하니 다윗을 저주하면 자신이 뭔가 더 보호를 받겠다고 생각했을까요? 아, 이런 어리석은 인간, 이런 비열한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주위에 이 시므이 같은 사람을 보신다면 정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될 사람입니다. 나중에 다윗이 그렇게 말합니다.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라고. 계속 우리가 말씀 묵상하다 보면 그런 장면이 나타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아비새가 저거 내가 머리 가서 확 쳐서 배우겠습니다 라고 하니까 다윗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시키셔서 그럴지도 모르는데 가만두어라 얘기합니다. 아, 우선 한 가지, 다윗이 굉장히 멋있죠? 예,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 건 나타내지 않죠. 그런데 시편 삼 편에 보면 다윗이 압살롬에게서 쫓겨나면서 지은 시가 하나 있거든요. 거기에 보면 자신을 저주했던 원수들에 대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아주 그 뭐라고 할까, 호소하고 간청하며 주님께 구하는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그 기도를 현대말로 이렇게 풀어보면, 저 나를 저주했던 놈들의 이빨을 다 부러뜨리시고 그들의 뺨을 후려치시고 주님 제발 좀 그렇게 해주십시오라고 아주 탄식하면서 외치는 장면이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다윗의 마음이 이중적인 걸까요? 사람들 앞에서는 멋지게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막 그렇게 자신의 분노를 나타내는, 다윗이 이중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이전에 다윗의 속은 지금 이 순간에도 아주 끓고 있었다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안, 속상하지 않겠습니까? 누가 나를 저주하는데 말이죠. 여러분, 욕먹어 보신 적 있으시죠? 나는 하지도 않은 일인데 나에게 했다고 막 욕을 하는 사람들 만나신 적 있으시죠? 저도 그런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제가 했던 일에 어떠한 그 내면이나 그 결과들, 그 과정들을 보지 못하고 어떤 일만 가지고서 막 욕을 하거나 아주 비아냥거리거나 그런 사람들을 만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 소리를 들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사실은. 그냥 가만둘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첫 번째는 그들은 저의 반응을 기다리는 거거든요. 이 시므이도 다윗의 반응을 아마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아무 반응하지 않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제 멘토이신 목사님도 참 억울한 일을 겪으면서 수많은 욕을 얻어, <laughs> 얻어 드셨던 적이 있습니다.
설교가 끝나고 밖에서 인사를 하는데 그 막 비난하는 사람들이 악수하면서 인사하는 척하면서 귓속말로 그것도 설교라고 하냐, 그렇게 욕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반응하지 않는 겁니다. 그게 가장 지혜로운 겁니다. 그러나 그 속마음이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까요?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다 토해놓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미 내 마음 보고 계시는데 하나님, 저는 이런 마음입니다. 다 토해놓는 겁니다. 다윗은 그 애통함을 끝까지 주님 앞에서 호소했던 사람입니다. 사람들 앞에서가 아닙니다. 자신의 억울함을 사람들 앞에서 막 쏟아놓으며 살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쏟아놓던 사람입니다. 왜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므이가 나를 욕하고 비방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이라면 내가 그 욕을 다 들어도 괜찮다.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모든 고통이 하나님께서 뜻하신 길이라면 내가 이 모든 고통을 담아내겠다. 그러나 하나님, 제 속상한 거 주님이 아시죠? 주님께서 알고 계시니 주님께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다윗이 그런 말을 하고 있잖아요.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하나님이 하나님이 뜻하신 바를 하나님의 때에 행하시겠지. 시인 박노해 씨가 그런 글을 남겼어요. 때로는 우리에게 아주 이 일이 더디게 지나갈지라도 하늘이 가장 적절한 때를 움직이고 계시는 거다. 하나님이 그렇게 이 적절하게 모든 것들을 행하실 것이니 내가 지금 비록 더디다고 생각할지라도 그 때를 기다리는 것이다. 어제 간식하면서 나누었던 이야기 중에 장로님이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는 너무 애통함을 깊이 간직하지 못하려고 하는 것 같다. 않으려고 하는 것 같다. 애통함이 있다면 좀 깊이 애통해야 되는데 뭔가 슬픈 일이, 뭔가 애통하는 일이 생기게 되면 빨리 그거 해소하고 싶어서 막 즐거운 일을 그냥 찾아 나선다는 거죠. 뭔가 막 힘찬 어떤 축제의 나팔을 불면 그 모든 애통함이 사라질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 길을 차분히 걸어가고 깊이 그 애통함을 간직하려는 마음은 갖지 않고 빨리 이거 지나버려야지. 빨리 가서 즐거운 생활을 해야지. 빨리 축제를 벌여야지. 빨리 나팔을 불어야지. 빨리 내 마음이 기뻐져야지. 그래서 사람이 행할 수 있는 어떠한 그런 즐거움들을 찾아 나선다는 거죠. 그런데 혹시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더 깊은 애통함을 요청하신다면 다윗처럼 그 모든 고통의 순간을, 그 모든 억울함과 정말 탄식의 순간을 좀 더 간직해 보는 것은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는 사람이라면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좀 길어지는 거예요. 괜찮습니다. 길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 시간을 길게 간직할 수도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시간에도 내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하십시오. 하나님의 뜻하신 일을 하십시오. 그렇게 주님께 매달리는 그 시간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다윗의 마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도 똑같이 다윗처럼 그렇게 살아갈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 조금씩 흉내내면서라도 조금씩 더 훈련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장면에 아히도벨이 등장을 하지요. 예루살렘으로 압살롬이 입성을 했고 다들 압살롬이 왕이라고 여기고 있고 그 가운데 다윗이 보내었던 후새가 들어옵니다. 후새는 다윗의 친구이죠. 그리고 모략가입니다. 그런데 후새에게 너 가라, 압살롬에게 가라 라고 말해 주었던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던 것이 다윗이었습니다. 압살롬이 의심할 수밖에 없죠. 어, 넌 너의 친구를 이렇게 대하니? 너의 친구를 배신하고 나한테 온 거야? 라고 그렇게 물을 때 후새가 잘 그 말을 음, 잘 무마하고 내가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압살롬의 곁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압살롬이 아주 뛰어난 이 모략가였던 아히도벨에게, 아히도벨은 사실 밧세바의 할아버지죠. 그래서 그 지략가였다는 사실을 알고 다윗이 도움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고 아주 큰 모략을 가지고서 다윗을 도왔던 사람인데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자 압살롬에게 붙어버렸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히도벨의 첫 번째로 내놓는 모략이 무엇이었습니까? 왕이 예루살렘 이 궁전에 자신의 후궁들을 남겨놓고 갔는데 그들과 동침해라. 그리고 옥상 위에다가 장막을 펼쳐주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자신의 아버지의 후궁들과 동침하는 그런 일들을 벌이게 하는 것이 아히도벨이 첫 번째로 주었던 모략입니다. 왜 이것을 모략이라고 했을까요? 이런 계략을 왜 아히도벨은 압살롬에게 하라고 했던 것일까요?
아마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 더러운 인간 우리가 상종할 수 못, 상종 못하겠다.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구나. 그래, 내버려두자. 포기했다. 백성들이 그렇게 생각하도록 한 일인지, 아니면 그 일을 통해서 내가 내 아버지를 쫓아내고 왕이 되었는데 내, 내가 갖고 있는 이 권력은 아버지의 권력보다 더 강하다. 자신의 힘을 보이려고 했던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는 것은 리더십의 아주 저급한 단계입니다. 여러분, 내가 힘이 세다, 내가 너 한 방에 너 없앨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리더십을 갖는 사람들도 세상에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권력이 얼마나 센데 넌 내가 한번 휘두르면 다 죽어. 끝나는 거야. 그렇게 얘기하면서 권력을 잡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주 저급한 단계의 그런 리더십입니다. 그런 단계도 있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리더십은 그런 리더십이 아니죠. 사람들을 선대하고 사람들을 위해서 애쓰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백성들을 어떻게 하면 그들의 삶을 위해서 내가 헌신할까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인데, 아히도벨의 계략이 왜 이렇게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아주 중요한 말씀, 아까 우리가 잠깐 제가 아멘을 고민했던 말씀 이십삼 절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다. 당시에 아마 다윗 때에 아히도벨의 이러한 계략들이 있었던 것 같고, 그렇게 다윗도 아히도벨의 말을 잘 따라갔던 것 같고, 아히도벨이 가지고 있었던 그 권위와 그 지혜가 굉장히 뛰어났던 것으로 판단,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히도벨이 이런 계략을 했어? 지금 압살롬이 벌이고 있는 저 짓거리가 아히도벨이 말한 거야? 그렇다면 뭔가 할 만한 이유가 있을지도 모르겠다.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에 아히도벨이 하고 있는 이 일에 대해서 아무도 뭐라고 못했다는 것이죠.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나에게 어떤 지혜가 있고 내가 어떤 권위가 생겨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이 누군가에게나 다 인정받는 일이 되었을 때, 그때 우리가 더 겸손히 조심해야 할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인가? 하나님께서 이런 일들을 허용하실까? 아니, 그 이전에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먼저 들어야 되겠지요. 사람들이 내 말이면 하나님 말처럼 다 따르고 있어. 목사가 그런 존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목사님의 말씀이라면 아, 뭐 다 옳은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경우들도 가끔 교회에서 보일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순종하는 것 좋은 태도이지만 목사 자신에게는 아, 그때가 정말 조심해야 될 때라는 거죠. 내 말이면 사람들이 다 아멘해. 내 말이면 사람들이 다 좋아해. 내가 하고 있는 일 사람들이 다 괜찮게 여겨. 그때일수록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지혜, 내가 갖고 있는 경험, 그것보다 더 앞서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시는가, 거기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 여러분이 섬겨주어야 하는 어떤 사람들이 있고 그들이 여러분의 뜻에 잘 따라올 때 그때 더 깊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으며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저들을 섬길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내가 하고 있는 일 너무나 정당하고 내가 하고 있는 일 너무나 정의로운 일이고 모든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일을 내가 그동안 잘 해왔습니다. 그러나 주님, 내가 오늘 그동안이 문제가 아니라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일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늘 고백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악이라면 분별해 내야겠지요. 분별 없이 내가 지금 좀 똑똑해졌다고, 내가 좀 인정받는다고 아무 일이나 행하는 그런 사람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만 철저하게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이 어떠한 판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께서는 그 기준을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리석은 판단하지 않도록 오늘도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텐데 그 선택의 기로에 서서 우리가 어리석은 판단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합시다. 내가 좀 기분 좋은 일, 나를 즐겁게 하는 일, 내가 참 잘하고 내가 참 좋아하는 일, 그 모든 일들을 하더라도 그러나 그에 앞서서 하나님, 내가 바른 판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바른 길, 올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혹시 내가 애통하는 순간들이 좀 길어지는 것 같은 그러한 일에 빠져 있더라도 주님, 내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탄식하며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고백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위해 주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